그 전광판 있잖아요. 전광판. 그 공연 같은 거 할 때 막 그 이름 써가지고 그 녹색이나 노란색 같은 그런 걸로 하는 전광판 있잖아요. 전광판, 그거에 대해서 아, 오늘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 그걸 하기 위해서는 자, 처음에 그 플레이 스토어라는 게 있어요. 플레이 스토어. 플레이 스토어. 이 핸드폰을 키면은 이 여기에 보면 뭐 앱 아이콘이 많이 뜨잖아, 이런데. 근데 예, 이런 이런 게 뜨죠, 이렇게. 그럼 여기 이게 플레이 스토어 화면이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 치다 보면은 플레이 스토어라고 써 있죠. 그럼 이걸 눌러 가지고 이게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제 위에 요 검색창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다가 예, 보면은 여기 돋보기 모양 같은 게 있지. 여기 옆에다가 예, 그걸 한번 이렇게 터치해 주면은 깜빡깜빡거리고 움직여. 이게 커서라는 건데, 그럼 여기다가 영어로 그 뭐야 엘이디, 엘이디나 그 예를 들어서 엘이디라고 한번 쳐봅니다. 이게 엘이디 전광판이죠. 전광판. 예를 들어서 전광판 이렇게 쳐가지고 예, 여기 보면은 여기 있잖아요. 요거 요거 파란색 그 돋보기 모양을 누르면은 누르면 이제 여기에 에, 뭐 이런 게 있죠. 여러 가지, 여러 개가 있어요. 여러 개가 여러 개가 있지만 저는 오늘 맨 위에 있는 요거 전광판이라는 거, 요걸 한번 이렇게 열기를 누릅니다. 열기를 누르면은 이건 뭐 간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지금 이거는 제가 쓴 게 아니고 여기다가 에, 밑에 밑에 요 글씨 쓰는 칸이 있죠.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음, 아, 자기 이름을 쓰든가 아니면 뭐 가수, 예를 들어서 어, 홍길동이라고 한번 쳐볼까요? 홍길, 홍길동.
이렇게 쳤어요. 쳐가지고 이제 아, 이러면 즐거운 주말 홍길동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걸 이제 스타트를 이렇게 누르면은 이게 움직이지? 네, 움직입니다. 이렇게. 그런데 자, 이거
여러 가지로 할 수가 있어요.
가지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여기에 플러스 버튼을 막 누르면은 이게 글씨가 커지고, 마이너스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은 글씨가 작아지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스톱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탁 멈추죠. 이렇게 딱 멈춘단 말이에요. 다시 이제, 예, 그리고 이쪽 요거 요 화살표로 하면 반대로 가지. 이제 오른쪽으로 가고 또 왼쪽으로 또 갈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보면 이제 칼라가 있는데, 칼라를 이제 자기 예, 나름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빨강색으로 바뀌고, 또 칼라를 눌러 가지고 뭐 노란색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제 노란색으로 되고, 각종 칼라를 바꿀 수가 있어요. 뭐 분홍색, 이거는 뭐 보라색이죠. 보라색으로 바꿀 수도 있고, 에, 뭐 초록색으로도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뭐 자기 이름을 써도 되고, 뭐 주소를 써도 되고, 여러 가지 이제 다 이렇게 써도 되죠. 이렇게 다 지우고서 여기다가 이제 뭐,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라고 제가 지금 입력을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여기 써있죠. 그러면 이제 이
안녕하세요라고 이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옆으로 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이거를 들고, 예, 콘서트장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막
강조해서 하는 거죠. 재미난 기능입니다.
합니다. 아, 재미난 기능이 있으니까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거는 이제 됐고요. 거기다 덧붙여 가지고 이 채팅을 말이에요. 채팅. 이 이제 채팅을 하는데 우리가 여기 유튜브라든지 뭐 여러 가지 채팅이 있잖아요. 채팅창에 가서 채팅을 하는데 음성으로 입력을 해요.
음성,
음성, 마이크 기능.
내가 말을
이게 내가 말을 하는 게 아, 글로 전환되는 거예요.
글로 전환됩니다.
그러면은 뭐가 좋냐면은 예, 손이 불편하다든가 운전하고 있을 때 그럴 때 아, 이게 좋아요.
편하다. 운전하고
그렇게 하면은.
말로
그러니까 말로 하면 글로 전환되는 거죠. 아는 분들은 다 알지만은 또 제가 한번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제 채널
제 채널 그 어제 방송했던 건데 여기에 이제 댓글을 한번 달아볼게요.
여기에 이제 댓글
아, 이렇게 되면은 예, 댓글, 댓글 추가에다가 이렇게 해서 아, 댓글 추가. 그러면은 예, 여기에 보면은 위에 요, 요, 요 이게 툴바라고 그러는데 요 위에 나타나는 툴바에 요 마이크 모양이 있어요.
여기에 요 툴바라고 모양,
마이크 모양.
마이크 모양을
마이크 모양을 이렇게 창 누르면은 예, 크게 이게 마이크
크게 마이크 크게 변해요. 이렇게 여기 이게 요거에
여기 이게 변해죠. 요거에 있을 때 말을 해야 돼요.
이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요 상태로 되면 안 돼요. 요 상태로 되면 요걸 한 번 더 눌러줘야 돼요. 터치.
터치를 하고 말을 하면 이게, 예, 그죠? 터치를 하고 말을 하면 이게 이제 입력이 되잖아요. 되고 있잖아요. 그죠? 잠시 커졌던 게 이렇게
자, 잠시 요게 커졌던 게 이렇게 조그매지면은 어, 글이 아, 입력이 안 돼요.
글이 안 입력이,
그러면 요걸 다시 눌러서
이걸 다시 눌러가지고 입력을 합니다. 그런데
합니다. 그런데 발음을 어느 정도 정확하게
발음을 어느 정도는 정확하게 해줘야 돼요. 충청도 사투리
정도 사투리 저처럼 하면은 얘가 인식
인식을, 그죠? 아, 좀 재미납니다. 그냥 뭐 운전한다든가 아니면 뭐 손이 자유롭지 못할
자유롭지 못할 때 작업
때 댓글을 달 때는 이런 기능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요 옆에 화살표 요거를 눌러야 됩니다. 눌러야,
작업입니다. 눌러야 그 그죠?
그죠?
눌러야 입력이 되는 거죠.
입력이 됩니다.
자, 저는 이제 다 이렇게 지우고,
근데
자, 근데 이게 다 알면서도 아시는 분들은 뭐 금방 알죠.
아시는 분들은
그런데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가 아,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게 도대체
그래서 뭐 유튜브 하다 보면 할 일이 많습니다. 이게 다음에는 이제 프리즘 라이브로 예, 또 방송할 수 있는.
다음에는 이제 저는 지금
저는 지금 이거가 지금 프리즘 라이브에 보면은 기능이 있어요.
이
기능이 어떤 기능이 있냐면은, 음, 처음에 그 제가 카메라가 두 개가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요.
카메라가 두 개, 컴퓨터 메인 메인
컴퓨터 메인, 메인 제 모습은 지금 여기에 나와 있고, 여기에 나와 있는 카메라에 비친 모습은, 예, 요거는 웹캠으로 하는 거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요거는 웹캠이
요거, 요거는 웹캠으로 하는 거예요. 이 모습은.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거는, 어, 프리즘 라이브는 웹캠으로 이렇게 메인 화면을 띄우고 자기 카메, 저 핸드폰에 있는 그 모바일이라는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여기에 나와 라이브 웹캠으로 자기 카메라 모바일 바코드
그거를 바코드를 인식을 시켜주면은, 예, 요걸로 이렇게 또 카메라 두 대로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요걸로 카메라 두 대로
이렇게. 그죠? 움직이죠? 그래서 그런 기능도 다음에는 한번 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전광판 하는 거하고 음성으로 말을 하면 글이 채팅창에 글이 글로 변한다. 이거를 같이 해봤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